네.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보금자리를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 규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결산 부분부터 이제 보실 텐데, 예산을 이제 다 해서 돈을 썼으니까 결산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법인의 대표이사, 여기서 얘기하는 법인은 사회복지법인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리고 시설의 장, 우리 시설장 대표자님들, 그래서 법인회계와 시설회계 세입세출 결산보고서를 작성해서 각각 이사회 의결이나 또 운영위원회 보고를 거친 다음에 3월 31일까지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제출해라. 그래서 정보 시스템을 활용해서 제출해라 이거죠. 3월 31일까지인데 그러니까 1, 2, 3월 내에 알아서 잘 준비해가지고 다 입력하고 맞춰서 제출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결산에 대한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시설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꾸준하게 가계부처럼 한 달 딱 돈 쓰고 나서, 한 달 돈 쓰고 나서 그걸 W4C에 입력하고, 또 한 달 돈 쓰고 나서 또 W4C에 입력하고, 그래야지 이거를 한 번에 입력하는 거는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한 번에 입력하려고 하기 때문에 회계 사무실이 잘 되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돈 쓴 거는 그 다음 달에 우리 시설이 돈이 어떻게 지출되어 있는지 W4C를 통해 가지고 확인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법인이 설치 운영하는 시설인 경우에는 시설 운영위원회에 보고하고 법인 이사회의 의결을 거쳐서 제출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장군수구청장은 결산보고를 제출받으면 20일 이내에 세입세출 결산서를 시군구의 게시판이나 인터넷 홈페이지에 20일 이상 공고하라. 그래서 W4C에 보면은 누르면은 제출하고 나서 공고 그 버튼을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게시가 되죠. 그래서 정보 시스템에 게시하는 것으로 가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이제 결산보고서에 첨부하여야 할 서류. 이게 이제 핵심인 건데, 결산보고서에는 다음 각 호의 서류가 첨부되어야 하는데, 단식부기로 회계를 처리하니까 1호, 3호, 14호, 23호까지. 1호 세입세출 결산서, 3호 예비비 사용조서. 예비비 쓰지 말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14호 뭡니까? 기본재산 수입 명세서. 법인만 해당하니까 상관없겠네요. 우리도 이거 빠지고. 그 다음에 몇 호? 23호.
23호 보면은 법인세 신고서, 수익사업도 없으니까 이것도 빠진다 이거죠. 뭐 14호부터 23호까지니까요. 14호 밑으로는 쭉 다 들어가는 건데, 사업수익 명세서, 정부 보조금, 후원금 수입 및 사용 결과 보고서 뭐 이런 것들 다, 인건비 명세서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는데, 제1항 1호 내지 제3호의 서류는 어쩌고저쩌고 뭐 무슨 서식으로 대체한다 뭐 한다 뭐 이건 그냥 서식이 그렇게 있다 그냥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지금 1호부터 3호까지, 1호부터 3호까지니까 세입, 세출 결산서, 과목 전용조서, 예비비 사용조서인데, 예비비는 없어야 될 거고 과목조서도 없어야 되니까 두 개는 빼자 이거죠. 그래서 세입, 세출 결산서에 해당하는 부분 하나, 그 다음에 14호부터 23호까지니까 14호 보면은 기본재산 수입 명세서는 빠지니까 이건 빠지고, 사업은 우리가 따로 별도로 하는 게 아니니까 빠지고, 정부보조금도 특별히 정부보조금 받는 시설도 없으니까 빠지고, 후원금도 거의 받는 게 없으니까 빠지고, 있으면은 해야 되겠죠. 뭐 인건비 명세서나 사업비 명세서 뭐 그런 부분들이 들어갈 거고, 감사보고서나 이런 거는 저희 그 감사가 없는 시설에서는 해당이 안 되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들어가진 않겠다라는 것이죠. 회계를 보면은 1절 총칙에 보니까 수입 및 지출 사무의 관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수입과 지출의 집행기관을 보면 수입원과 지출원을 각각 둔다라는 거니까 지난 시간에 다 했던 것들입니다. 이 내용들. 그래서 소규모인 경우에는 수입원과 지출원을 동일원으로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 그리고 시설의 장이 임명한다. 뭐 회계의 방법은 단식부기에 의한다. 이게 먼저 얘기를 해줘야지 뒤에다 얘기해주면 됩니까? 단식부기로 할 때에는 뭐뭐뭐만 해라 뭐뭐만 해놓고 뒤에서 단식부기로 해라 하면 되겠어요? 회계는 단식부기로 한다 라고 해놓고 단식부기로 하니까 뭐뭐뭐 제출해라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장부 종류는 현금 출납부, 총계정원장, 재산대장, 비품관리대장. 어려운 거 없죠? 현금 출납부 그냥 가계부입니다. 그리고 가계부 그대로 W4C에 입력하면 총계정원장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그리고 재산대장은 우리가 거기 내용 있는 대로 재산대장 따로 작성해가지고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엑셀처럼 입력하는 건 어려운 거 없습니다. 비품관리대장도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노인장기요양기관의 장은 제1항, 제1호 및 제2호에 따른 회계장부를 매년 7월 15일까지 요 두 개죠. 요 두 개. 현금 출납부와 총계정 원장을 제출해라.
이거 어려워서 시를 미룬다는 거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시설에서 항상 시설에 자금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그런 부분은 항상 관리를 하고 있는 건데 그거를 미룬다? 그건 좀 안 맞는 것 같고. 제2절에 보니까 수입에 대해서 나오는데 과년도 수입과 반납금 여입인데 출납이 완결한 연도에 속하는 수입, 기타 예산 외의 수입은 모두 현년도의 세입에 편입하는데 지출된 세출의 반납금, 반납금은 각각 지출한 세출의 당해 과목에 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출된 세출의 반납금, 한마디로 돈을 썼는데 반납을 했다. 그러면 지출한 그 돈의 그 과목에다가 다시 집어넣어라 이거죠. 근데 반납을 하면 그걸 여기 넣어야 되겠습니까? 그냥 통장상에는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서 100원이 나갔다가 100원이 들어왔으면 100원이 왜 나갔고 100원이 왜 들어온 거에 대한 것만 파악을 하고 있으면 되지. 뭐 말이 어려운 거지 이 내용 뭐 특별한 내용은 없잖아요. 과혼합된 수익금은 수입한 세입에서 직접 반환한다 라는 것이죠. 이번엔 돈을 받았는데 잘못 받았다. 그럼 거기서 그대로 내주면 된다. 그 얘기. 어렵습니까? 이런 게? 3절 지출인데 지출의 방법은 소액의 경비 지출을 제외하고는 예금 통장에 의해서 해라. 한마디로 카드만 써라. 통장에 기록을 다 남겨라. 100만원 이하의 현금을 보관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하지 마라. 라는 겁니다. 저는. 재물조사는 연 1회 재물조사를 해라. 시설에 물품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연 1회는 한 번은 알아봐라, 해놔라 라는 거고. 불용품 처리야 뭐 당연히 시설에 물품 팔았으면 시설의 회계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후원금은 받았으면은 어떻게 해요? 투명하게 처리하자. 이 내용의 핵심은 그겁니다. 더 이상 볼 게 뭐 있나요? 후원금. 당연히 후원금 받았으면 투명하게 해야죠. 그리고 후원금을 받았으면 당연히 영수증 발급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뭐 이 내용 가지고 뭐 더 특별히 할 게 있겠어요? 다만 이제 방식이 있으니까 시설회장은 후원금을 받을 때에는 소득세법 시행규칙 제 이거에 따른 기부금 영수증 서식 W4C 보면 또 있죠. 그것도 또 법인세법 시행규칙 기부금 영수증 서식에 따라서 후원금 영수증을 발급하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후원금을 받을 때에는 후원금 전용 계좌를 이용해라. 후원금 그래서 통장은 따로 만들어 놔라. 뭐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뭐 미리 후원자에게 후원금 전용 계좌 등의 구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라. 그러니까 후원금 전용 계좌로 받아라 그 얘기죠 뭐. 더 이상 뭐 얘기할 것도 없고 이건. 그 다음에 후원금의 수입 및 사용 내용 통보인데, 시설의 장은 연 1회 이상 해당 후원금의 수입 및 사용 내용을 후원금을 낸 분한테 통보해서 알려라 이거죠. 제가 후원금을 이렇게 받았는데 간행물이나 홍보지를 가지고서 돈을 이렇게 이렇게 썼습니다 라는 걸로 도리를 다 해주십사 하는 내용을 여기에 담아 놓은 거죠. 그 다음에 후원금의 수입 그리고 사용 결과를 보고하고 공개하게끔 돼 있다. 시설의 장은 결산보고서를 제출할 때에 후원금 수입 및 사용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 가지고 같이 제출해라 라는 거죠. 당연한 거죠, 이거는. 그래서 후원금 수입 및 사용 결과 보고서를 제출을 받은 날부터 20일 이내에 인터넷 등을 통해서 3개월 동안 공개하라. 그러니까 시장군수구청장이 공개하는데 이것도 W4C를 통해서 게시하는 거니까 제출하면은 공고, 공개하는 그 버튼이 있으니까 그것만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공개가 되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 내용은 후원금 받았기 때문에 투명하게 쓰고 그 내용들을 알릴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후원금은 당연히 용도외에 쓰면 안 되겠다라는 거죠. 감사 보면은 여기 보시면 법인의 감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설에서는 이 감사가 해당이 없습니다. 위에 보면 감사 보고서 같은 게 있는데 시설은 감사 보고서가 안 들어간다 이제 그런 내용인데, 저는 운영위원회에 감사를 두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영위원회에서 감사가 따로 있어서 이 감사가 따로 보고서를 작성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운영위원회에서. 그래서 뭐 법인의 감사니까 우리가 이걸 뭐 꼭 볼 필요는 없는데 법인은 매년 1회 이상 감사를 실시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볼까요? 그냥 전임자가 입회해야 되고 전임자가 입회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전임자가 지정하거나 법인의 대표이사가 관계 직원 중에서 지정한 입회인을 입회하게 해야 한다. 말이 어려운데 전임자가 없을 때에는 전임자를 같이 해서 감사해야 되는데 전임자 없으면 전임자가 지정한 사람이랑 감사해라 이거고, 감사는 감사를 할 때에는 감사 보고서를 작성해서 당해 법인의 이사회에 보고하고 재산 상황 또는 업무 집행에 관하여 부정 또는 불비한 점이 발견되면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보고해야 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요번에 바뀌었죠. 그래서 감사가 이제 감사를 요청할 수 있는 내용으로 바뀝니다. 그 내용이 있는데 그건 뭐 저희하고 특별한 내용은 아니니까. 감사 보고서에는 감사가 서명 날인해야 한다라는 거고.
보칙을 보니까 사무의 인계 인수인데 회계 사무를 담당하는 직원이 교체되면 인계 인수는 발령일로부터 5일 이내에 빨리, 일주일 안에 빨리 해라. 세 부씩 작성해가지고 서로 각각 서명 날인해가지고 한 부씩 보관하고 한 부는 예금잔고 증명과 함께 인계 인수 보고서에 첨부하여 법인의 대표이사 및 시설장에게 제출해서 시설장을 거쳐서 제출해라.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말이 어렵죠. 그리고 시설에서 회계 인계 인수하는데 증빙서, 장부하고 증빙서류를 세 부씩 해가지고 서로 인계 인수하고 그리고 그만둡니까? 사회복지사가? 그렇게 안 하죠. 그래서 이 내용은 뭐 특별히 의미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여지고, 이걸 가지고서 또 뭐 사회복지사가 다른 사회복지사하고 또 인계 인수할 때 또 뭐 장부 만들고 뭘 하고 이런 거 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더 간소화시키고 간소화시켜야 되고 불필요한 거는 빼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우리 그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 규칙에 대해서 또 살펴봤는데, 뭐 제일 제가 보니까 이번 시간 그 사회복지시설 살펴보기 요거 지금 하면서 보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해드렸던 강의가 오히려 더 핵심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핵심 요약으로만 딱 해가지고 시설에 필요한 내용들만 딱 담아서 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법을 또 이제 일일이 다 살펴보고 하려고 하니까 뭐 조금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한데, 특별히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고 보시면서 뭐 느꼈잖아요. 어려운 내용은 특별히 없다라는 거. 그냥 단순히 말만 어려울 뿐이고 지키지 못할 것들이 자꾸 여기서 지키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구나 하는 걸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인데, 어쨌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시설에서는 사회복지 재무회계 규칙을 직접 관리할 수 있게끔 그 역량들을 갖춰 나가시는데 노력하시기를 당부를 드리면서, 이 재무회계 규칙은 시설에서 회계라고 하는 것은 돈의 흐름이거든요. 돈의 흐름은 결국에는 시설에서 서비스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시설의 전체적인 게 눈에 보이는 겁니다. 돈의 흐름을 통해서. 물론 어르신께 사과 하나 만약에 사드릴 때 사과가 뭐 예를 들어서 1,500원이었다. 근데 사과 하나 1,500원 잡혀있는 그 1,500원이라는 걸 가지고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그 정성까지는 볼 수는 없는 내용이지만, 아, 그래도 어르신께 사과 하나 드렸구나 하는 내용을 알 수 있는 게 이 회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시설에서 돌아가는 시설의 운영에 또 효율성을 갖추고 또 시설 운영을 체계적으로 잡으려면 이 회계를 관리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시설에서 직접 그런 부분들로 여러분들이 관리를 잘 하시고, 그래서 시설이 더 어르신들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게끔 재무회계 규칙에 대한 부분 잘 관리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